사십칠 번 문제입니다. 지방자치의 유형을 비교한 것 중 가장 적절한 것들. 자, 최근에 지방자치의 어떤 그러한 역할이 점점점 커지고 있죠. 자, 그래서 주민자치와 또 단체자치로 구별을 해볼 수 있는데요. 그 주민자치라는 것은 정말로 이제 주민이 어떤 정부의 역할을 받아서 같이 하는 것들이라고 볼 수 있고, 정부와 주민과의 관계. 그 다음에 단체자치라는 것은 정부가 있고 이 지방정부가 또 있어요. 그래서 주민과 지방정부 간의 관계들에서 발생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어, 자치권은 어떻게 되냐? 자, 전래권설과 고유권설이 있는데, 요게 지금 어, 틀렸어요. 바뀌어 있죠. 네, 이것도 바뀌어 있고, 자, 이 전래권설은 왜 단체자치에 들어가냐? 중앙정부가 어떤 지방단체 단체한테 어, 줬다는 거예요. 전례해줬다. 전례권설이고, 고유권설이 주민자치에 들어가는 거는 주민이 주권자니까 원래 그거를 갖고 있는 게 맞다. 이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이념 같은 경우는 자, 지방 분권의 원리와 민주주의의 원리가 있는데, 자, 지방자치단체가 이것도 바뀌어 있는데, 지방자치단체가 지방분권의 원리고, 자, 민주주의의 원리겠죠. 주민들이 직접 어떤 사무를 관리하고 어떤 지방에 있는 자치들을 하는 거니까요. 자, 그게 민주주의의 원리가 좀 더 가깝고, 자, 대륙형 지방자치, 영국형 지방자치. 자, 이거는 어, 맞습니다. 맞게 매칭이 되어 있고요. 자, 권한부여 방식은 포괄적 수권주의와 개별적 수권주의인데 이것 또한 바뀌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 여러분들이 그 주민자치와 자, 단체자치의 의미들을 한번 보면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주민자치는 어떤 주민이 직접 하는 거라 보시면 되고, 이 단체자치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어떤 지방자치 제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도 이러한 단체 자치에서 뭐 주민자치의 요소들도 많이 커지고 있죠. 네, 최근에는. 네. 네.